ZsTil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냉동만두를 맛있게 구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TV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만두를 밑바닥에는 굽고 물을 부어서 뚜껑을 닫은 다음에 윗부분은 스팀으로 찌는 군만두와 찐만두의 형태를 갖추는 그런 식으로 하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저는 일본 라멘집이나 그런 곳에서 볼 수 있는 교자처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격을 좀 더 좁게 할까요? 이렇게 만두를 가지런히 올리시고요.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그리고 불을 올릴게요. 만두가 익는 동안에 한 가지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만한 접시에 부침가루를 물에 개어서 그 물을 찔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담아서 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침가루를 풀어주는 동안에 만두가 잘 굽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풀어준 부침가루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달구어진 기름이 있기 때문에 파박하고 크게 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뚜껑을 준비하셔야 돼요. 자, 뚜껑을 닫아주시고 불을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물이 증발하면서 만두의 윗부분이 스팀으로 쪄지는 효과가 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한동안 좀 신경을 끄고 계세요. 한 5분 정도 익혔는데요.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부침개 막이 형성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수분이 다 날아가지 않았거든요. 인내심을 가지고 약한 불에 이 수분을 날리도록 합니다. 이게 센 불에 올리면은 밑부분이 다 타버려요.
이제 기름만 남은 것 같으니 접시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떠서 옮기는 게 아니라 접시를 만두 위에 얹는 거예요. 뜨거워. 그래서 이걸 바로 뒤집으면 되는데 기름이 떨어질 수 있으니 싱크대로 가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시를 뒤집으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만두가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밑바닥 부분이 잘 구워졌고요. 이렇게 떼서 보게 되면 위에는 찐만두처럼, 찐만두 내지 물만두처럼 촉촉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았던 간장이고요. 먹어보도록 하죠. 어허. 아, 이거 되게 많이 뜨겁네요. 보신 바와 같이 윗부분에는 찐 듯한 느낌이 있고 밑부분에는 바삭바삭한 군만두의 느낌이 있어서 여러가지 식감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옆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바삭바삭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괜찮고요. 물론 봉지에 약간의 구멍을 뚫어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는 것만으로도 만두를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한번 이렇게 좀 홈이 들지만 시도를 해보셔서 더 맛있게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ZsTile.